안녕하십니까, Kim So-jang입니다. 구독자 댓글 중에 Kim So-jang님, 33층 230세대 주상복합 오피스텔인데 법적으로 관리소장이야 필수 자격증 종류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요청하셔서 제가 가장 중요한 연면적을 알려달라 했고 69,186.64, 지상 33층 지하 5층 건물이라 말씀하셨어요. 일단 세대수에 비해서 연면적이 진짜 큰 겁니다. 이런 건물은 딱 두 가지 유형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원룸이 아니라 투룸. 오피스텔 실평수가 다른 데 비해서 크거나 아니면 주차장이 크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멤버십 회원님들, 제가 관리소장 시작하게 되면 가장 먼저 어떤 서류 확인하라고 했죠? 건축물 대장이죠. 간혹가다 그냥 누구한테 물어보고 전임관리자가 알려준 대로 하지 말고 무조건 건축물 대장 나와 있는 수치대로 꼭 하셔야 돼요. 가끔 현장에서 연면적 잘못 알아가지고 오류가 생기니까 집합 건물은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연면적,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무조건 건축물 대장 인터넷으로 정부24에서 무료로 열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님이 전기는 수전 용량을 가르쳐 주진 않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면 무조건 수전 발전 합쳐서 1500kW 무조건 넘을 거고, 2000 이상이면 무제한이죠. 그래서 1500에서 2000 미만은 전기기사 1년, 산업기사 2년, 2000 이상은 기사 2년, 산업기사 4년이 필요한 전기선임자 1명. 자, 그리고 보조는 5000kW 이상일 때 필요한데, 이 정도 사이즈 건물은 택도 없고 그냥 전기선임자 1명, 전기는 이걸로 끝. 자, 그 다음에 소방. 여기 소방 특급이에요, 1급이에요? 특급이죠. 여러분들 외울 필요는 없는데 항상 선임 기준과 자격증 종류 찾을 때 제가 뭐라 했죠? Kim So-jang Talk Talk 구독하시고 이 영상으로 항상 확인하시는 걸로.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하자면 집합건물 특급은 지하층 포함해서 30층 이상, 높이 120m 이상, 연면적 10만 이상. 이미 벌써 층수에서 특급 기준이 되었죠. 그래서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1명, 이거 겸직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보조 몇 명 필요해요. 이거 중요합니다. 밑에 시설관리 직원들 채용할 때 보조선임 되시는 분들로 최소 뽑아야 해요. 보조는 1, 2, 3급 구분하지 말고 아무거나 있으면 돼요. 자, 1만 5천마다 한 명씩 선임해야 되니까 3만까지 1명, 4만 5천까지 2명, 6만까지 3명, 7만 5천까지 4명. 이 건물 연면적이 6만 9천이니까 4명이 필요하죠. 6만에서 7만 5천 사이니까. 그래서 집합건물 관리소장님들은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일하고 있는 건물 연면적 수치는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 꼭 소방뿐만 아니라 항상 대관 업무 하실 때 이게 항상 기준이거든요. 자, 다음 기계. 당연히 6만 미만까지는 고급인데 그 이상은 특급이죠. 마찬가지 연면적이 6만 초과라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특급이 필요하고요. 보조 한 명도 필수입니다.
자, 그럼 정리하자면 전기안전관리자 1명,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1명, 보조 4명, 그 다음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특급 1명과 보조 1명. 주의사항은 최소 전기 무제한과 특급 소방은 중복선임 하지 마시고 특급 소방은 별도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소방보조가 4명이나 필요해요. 기계도 보조가 필요하니까 1명 정도는 소방 보조하고 기계 보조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으로 저분은 시설기사 중에 시설 반장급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뭐 편하신 대로. 구독자 댓글 중에 저는 Kim So-jang님에 의해 개명되었습니다. Kim So-jang님 같은 분이 시설업계 노조를 만든다면 쌍수를 들고 협조하고 싶습니다. 아주 훌륭한 생각이십니다. 제가 언젠가는 유튜브 구독자 10만이 된다면 꼭 대한민국 시설관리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제가 한번 노조위원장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댓글 쓰신 분은 노조 부위원장으로 하시죠. 제가 약간은 반장난으로 얘기했는데 솔직히 그동안 시설관리 직종에 계신 분들이 참 열악하고 박봉이잖아요. 아무리 관리비로 운영되는 자치기구 주체들이 하는 거지만 많은 문제들 중에 저는 최소 우리 시설관리 직원분들이 관리 주체에서 외주비용 아끼려고 노가다 업무를 시키거나 위험한 작업들을 시키는 거, 이거는 정말 제가 먼 훗날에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많아져서 저의 소리를 좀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다면 이거는 꼭 개선하고 싶어요. 아예 금지하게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단순 민원 처리, 뭐 이 정도는 우리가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은 하되 말도 안 되는 작업들을 지금까지 많은 건물들이 갑질을 많이 부린 건 사실이에요. 이런 건 제가 전문이니까 세부적으로 규정을 만들어서 이를 지키지 않는 건물들은 과태료를 부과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시설관리 직원들이 근무 환경이 많이 좋아지는 거예요. 저는 20년 전부터 저런 작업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위에서 시키니까요. 제가 했다고 해서 너희들도 해, 이런 썩어빠진 마인드를 가지면 안 돼요. 그 당시 제가 안 좋은 문화들은 지금 개선을 시켜야죠. 그런데 관리 주체들이 자꾸 압박을 받다 보면 소장도 눈치가 보여서 저런 경우가 아직까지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주제로 말씀드렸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 쓰신 것 중에 이거는 괜찮은 소재고 제가 추가 설명 좀 해야겠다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 다 체크해 놨거든요. 하나씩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